늘어나는 사진, 영상, 업무 파일 저장 공간 부족, 한 번에 해결해줄 외장하드를 소개합니다. 최대 5기가의 빠른 전송속도, 대용량 영상, 게임 데이터도 안정적으로 충격 방지 설계와 생활 방수까지 더해져 이동 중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 심플한 디자인, 손에 쏙 들어오는 콤팩트한 크기, USB 케이블 하나로 PC, 노트북, 게임기까지 간편하게 연결되죠. 먼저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영상 설명란과 댓글란 또는 메인 화면 012세일 로고 아래의 인포크링크나 리틀리 링크 중 하나 선택한 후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쿠팡으로 연결되죠. 쿠팡에서 상세 페이지 잘 확인해 보시고 직접 결정하시면 됩니다. 색상은 블랙, 블루, 레드, 핑크, 그레이까지 취향에 맞는 다양한 컬러, 또한 용량도 4TB까지 선택 가능. 학생부터 크리에이터, 직장인까지 누구에게나 딱 맞는 제품입니다. 국제 인증과 엄격한 테스트를 거친 안정성, 최대 3년의 무상 보증 서비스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데이터 보안에 민감한 분들을 위해 암호화 기능까지 탑재했죠. 이 작은 외장하드 하나로 생활의 모든 데이터가 완벽히 정리됩니다. 이 제품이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영상 설명란과 댓글란 또는 메인 화면 012세일 로고 아래의 인포크링크나 리틀리 링크 중 하나 선택 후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쿠팡으로 연결되고요. 쿠팡에서 상세 페이지 잘 확인해 보시고 본인이 직접 구매 결정하시면 됩니다.